할렐루야. 쉬운 성경으로 신약 듣기 첫째 날 208일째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1장 1절부터 4절, 요한복음 1장 1절부터 5절, 9절부터 13절과 마태복음 1장 1절부터 17절, 또 누가복음 3장 23절부터 38절, 누가복음 1장 5절부터 38절까지를 들으시겠습니다. 누가복음 1장 1절부터 4절은 의사였고 역사가였던 누가가 목격자의 증언을 토대로 예수님에 관해서 기록했음을 밝힙니다. 요한복음 1장 1절로 5절, 9절부터 13절은 예수님의 신성을 강조합니다. 예수님은 역사의 한 시점에서 태어나 존재하기 시작한 사람이 아니라 이미 천지창조 이전부터 성부 하나님과 함께 존재하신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마태복음 1장 1절로 17절은 예수님의 인간 족보로 시작합니다. 유대사회에서 족보는 신원을 확인해 줍니다. 예수님의 족보는 예수님이 신화적인 존재가 아니라 역사적 인물임을 구체적으로 증언합니다. 구약은 오실 메시아를 기다리는 책이기 때문에 마태는 예수님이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족보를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하여 14대씩 3부로 나누어서 증거했습니다. 첫 14대는 족장, 두 번째 14대는 왕, 세 번째는 평민입니다. 14대를 맞추기 위해 빠진 조상도 있고 특별한 4명의 여인도 기록했습니다. 누가복음 3장 23절부터 38절은 요셉에서 출발하지만 마리아 계열입니다. 요셉에서 출발하여 거꾸로 아담까지 올라갑니다. 누가복음 1장 5절로부터 38절은 가브리엘 천사가 제사장 사가랴에게 나타나서 아내 엘리사벳의 임신과 침례 요한의 사명을 예언하고 처녀 마리아에게 구원자 예수님의 임신을 알립니다. 오늘은 마리아와 가브리엘 천사의 대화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믿음을 묵상해 봅니다. 말라기의 예언대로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엘리야인 침례 요한이 6개월 먼저 임신되었고 천사 가브리엘은 소녀 마리아에게 성령으로 예수님이 잉태될 것을 예언했습니다.
약혼한 마리아에게 임신은 간음죄를 의미하지만 마리아는 주님의 여종이오니 당신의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는다고 고백하여 죽음의 순종을 결단했습니다. 마리아의 믿음은 하나님의 뜻과 능력을 온전히 신뢰하고 받아들인 것입니다. 마리아는 자기 인생의 계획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을 결단하여 믿음의 여인으로 완전히 변화된 인생을 살았습니다. 사랑하는 중앙가족 여러분, 13살 소녀에게 천사가 나타나 가장 높으신 분의 아들이 자신에게 성령으로 잉태되는데 그의 나라와 통치가 영원한 왕이 될 것이라는 예언을 했습니다. 인류 역사상 전무후무한 일이 일어날 것이라는 예언입니다. 마리아가 이 예언을 들었을 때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마리아의 상식과 경험으로는 불가능한 일이고 평범한 처녀인 자기의 계획과는 전혀 뜻밖의 일이지만 하나님께서는 하지 못하실 일이 없다는 천사의 말을 믿고 하나님의 뜻이 자신에게 이루어지도록 믿음의 순종을 결단한 것입니다. 위대한 순종의 믿음은 구약 역사 4000년의 약속을 이 땅에 이루었습니다. 메시아의 구원이 평범한 소녀 마리아의 믿음을 통해 이루어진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내 뜻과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이루어지기를 믿음으로 결단하며 순종하는 놀라운 은혜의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나에게 오늘 하루를 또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아름답게 이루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순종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축복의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또한 하나님께서 내 삶을 통해 영광을 받으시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령이 나를 변화시켜 모든 두려움 사라질 때 주의 일을 보겠네. 황폐한 땅 한가운데서 주님 마음 알게 되리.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